야, 없어?
<laughs> 뭐가 원래 없지.
한 마리도 없어?
아, 뭘 기대했어?
입질 하나도 없냐?
어. 아, 저번에도 걸더라고 방파제. 여지없다 야. 일단 대충 놔둬도 되지 여기.
음.
이야. 이 집은 좋은데 니랑 둘이 자야 되니까 짜증나. <laughs>
나도 짜증나 이러면.
이거 먼저 먹자고?
감바스를 먼저 먹을래.
나 이거 응.
감바스를 해가지고 여기다 넣어놓고 안주로 맥주 한잔 먹으면서 고기를 먹자.
나 이거 안 먹을 거야.
왜?
딱 봐도 맛이 없어 이거. 알아서 해.
감바스를 먼저 하자.
무엇이든 빨리를 해. 밟으면 일이 커지고 그러더라고.
맨 처음에 올리브를 넣어. 올리브.
설명서 보고 해. <laughs> 누가 봐도 지금 헷갈려 하는 우왕좌왕 보니까.
응? 그 다음에 새우. 야, 근데 이거 물기를 안 빼고 넣으면 다 튀기지.
어.
물기를 어떻게 빼지?
키친타올 좀 가져올까? 필요 없냐?
이거 하기 전에 말했어요.
아니, 이마.
자, 이제 마늘 넣어. 아니, 그, 아니, 잘라서 넣어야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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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.
아, 이거 내 거.
솔로들을 위한 노래들 이어서 이문세 솔로 예찬 옥상 달빛 없는 게.
한다. 내 전화. 유튜버, 톰소여 유튜버.
누구야? 누구야?
우리 와이프제. 야, 셰프다, 셰프. 맛있겠냐?
음, 맛없어. 아. 자, 술. 아, 똑바로 따라라.
나 니네 조금만 먹어. 벌써 한 캔 다 들어가잖아, 이러면. 아, 이게 뭔데? 오. 지금까지 먹어보지 않은 이상한 맛인데.
그러지. 색다른 맛이지.
오, 이거. 와. 빨간 고추 먹지 마.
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여.
그러니까.
<laughs>
이거 이렇다, 이거. 고추 하나 때문에. 아. 좋아하는 사람들.
아, 까다롭지.
아, 여기는 내가 아프다. 배추 싸먹으니까 맛있다.
하나 내가 살라 했잖아.
원래, 야, 이게 파는 목적이 원래 이런 정도냐?
어.
이렇게 먹으라고 파는 거냐?
어허.
야, 너 스프 얼마만 넣냐?
다 넣었어.
근데 왜 이렇게 안 매워?
어?
두 개만 할까?
어.
나는 괜히 많이 갖고 왔네, 그러면 이거. 한, 한 열 개 갖고 왔어.
저번에 나오면서 보니까 오, 이게 여기 있었네 그랬다니까.
거기랑 땅끝, 해남 땅끝 캠핑장? 그 두 군데 같이 있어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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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저렇게 노력해서 찍는데 조회수 안 올라가면 진짜 자살한다, 자살해 <laughs> 진짜.
여기,
이불은 이불 이거 하나 하고
침낭. 너는 그거 놓고 자.
지졌다 오늘.
왜?
이거 줬고 자면 지지지. 이게 지금 깨어있는 정신 때 이 온도하고 잠잘 때 온도하고 틀리다고. 춥다고.